그럼 이제 어쨌든 하나 다 했으니까 다음 음, 위치로 한번 가볼게요. 어디지? 망각의 숲이네요. 풀려길로 어, 입장하는 것 같죠? 일단은 파티 상태가 어, 신호는 꺼지지고요. 우리 레인 레인이 왜맨 밑에 있는 거야? 레인이 최상단에 있어야지. 자, 망각의 수 필드 풀력의 게이트로 갈게요. 전 죽어도 빗나가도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안 먹으면 그건 얘네 잘못이에요. 얘네가 피한 거야. 난 줄라고 했어. 분명히 와, 제리스가 잘 봤잖아. 제들이 피한 거야. 내가 못준게 아니고, 제리스기 아, 잠깐 레벨업 하지 않았나? 에... 아, 안 했었네. 하긴 던전 안 들어갔으니... 오, 뭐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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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뚜껑열린다 오. 아 근데 이번에 진짜 신경 많이 써줬다 전작이 비하면 진짜 이전작들 한거에 비교하면 진짜 장난아니게 신경써줬다 이제 그래도 사실 그 뭐야 그로켓인가 거기에 있는 에스컬레이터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 부분 진짜 받아들일 수 없어요. 에스컬레이터 가안 움직이는 게 어디 있어? 여 SBC ほぼ同規模とうだけあって広いわね ずいいプレイヤーも来ているみたいよここは非戦闘フィールドだからいいけど一歩出たら大変そうマップデータがあると助かるんだけどなアーファシス何か情報やヒントはないかいナビシステムに頼んでマップを出してもらいますただいまナビシステムお母さんのところに行きたいのでマップをお願いしますそれと。 話をしたいから回線をつないいでくださいなんかエラーっぽい音も混じってるみたいだけどレイちゃんには通じてるみたいねゲートの門番もこんな感じだったわここからはアファシスが必須ということねおいざっと調べてみたけどどの端末も何を言ってるかわからないんだ やっぱりレイちゃんがいないとダメみたいねそっちは何か分かったお母さんの様子がおかしいのですどこか病気のようなお母さんってマザーコンピューターのことだよなそうなのですお母さんは早く来て早く助けてって言っていますアップデータもくれなかったしどこにいるかも教えてくれないのですまあ予想はしてたけどね 自分たちで探索していくしかないか助けてということは何か問題が起きているってことれいちゃん他に何て言ってたえっとですねナビシステムは一番早く来た子にご褒美を渡すと言ってますそれはもしかしてクエストかしかも内容から言ってかなり大掛かりだぞここって 大型アップデート最後の大ダンジョンマン、ね、マザーコンピューターに最初に到着したものに与えられるご褒美かかなり期待できるんじゃないか多少出遅れてはいるけれどこのメンバーなら十分挽回できるわおあエンディングこエンディングおろげえよ 알고 싶지 않은 정보를 들어버렸는데 <laughs> 엔딩이 여러 개입니까? 아 어, 그러면은 어, 죄송하지만 그진 엔딩이던 아니던 그거에 관한 이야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진엔딩이다, 아니다는 나중에 나왔을 때얘기해주시 상관없지만, 어, 엔딩 자체를 가는 루트는 알려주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어, 뭐야? 아니, 여기서 겁나 시끄럽게 떠들었는데, 얘네 있, 있는 상태에서 떠든 거야? 뭐야? 더 있네. 뭐야, 뭐야, 뭐야. 아, 위에. 아, 일로 막혔네요. 이쪽 길이 아닌가? 아, 저앞구나 와, 젤리스가 엄청 저돌적인데? 아닌가 보네요 <laughs> 아이 게임은 키리토로 플레이가 아예 불가능합니다 이 게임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키, 드디어 내가 키리토가 아니다 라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왜 내가 키리토를 못하냐 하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참고로 전 전짜입니다 저는 트리토로 플레이 안해서 좋아요 지금 지금 저는 저라는 사람이라서 좋습니다 난 내가 트리토가 아닌게 너무 좋아 제가 역해를 해도 전혀 위화감이 없거든요 전작은 <laughs> 키리토가 주인공이었고 플레이어가 키리토여갖고 역해를 할수 있는데도 위화감이 끝내줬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역해를 한다는 거에 자체에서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이게 싫어. 너무 붙어 있으면은 점점 기도가는 거. 아 좋다. 체스가 좋은데? 오. 짱이야. 너무 좋아. 너무 맘에 들어. 미스레저 박스요? 열어야안볼 거야. ローこの辺りはやりとありるとシーンにいね集団で,<も>で行動するよりは部隊を分けて広く探索する方がいいだろうなそうだちょっと僕と探索に行こうかこれ지금ベッドシーンに行くのかよ설마ない上。<noise> データの収集は早ければ早いほどいいこういった高難易度ダンジョンの攻略はまだ不慣れだったよねせっかくの機会だし 僕がいろいろ教えてあげるよ。ついでに、ちょっとおしゃべりでもするかいもし、シロガジャんゴーガトン。てわがウンチシロガイゴーガトンベッドシーンがあるかにし自分の耳や目だって、十分役に立つ。音や気配には、特に気をつけた方がいい。君と初めて会った時は、 僕も油断していたけど音に注意していれば気づけることは多いんだ人がやってくる音風の音エネミーやトラップの駆動音とかね攻略を競っている連中なら自然と覚えているテクニックさシステム外スキルとか呼ばれているね戦闘スキルも大事だけどこういう技術が生存の可能性を高めるのさまあ 今の全部嘘なんだけどなんてね冗談だよ君があんまり素直に人の提案や言うことを受け入れるから少しは疑ったりもらった情報は確認を取った方がいいよって僕が言うことでもないんだけどななんか君といると調子が狂うよんストップだ 어 다행히 배드씨는 아닌가보여 아 여러분들 때문에 이상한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계속 그러지마요 그리고 대화가 덴소보드. 너무 그럴싸해 보였어 너무 좀 힘들어 아, 보인 아, 상태니좀 아, 지치고 아. 눈을 눈의 피로를 좀 낮추고 플레이 할 필요가 있다 어, 귀를 좀 열고 주변을 잘 어? 느껴라 뭐 이런식으로 얘기하니까 왠지 어쨌든 닥치고 지금 여기 나가서 빨리 쉬러 갑시다 라는 식의 애인인줄 알았네 아이 僕は転送後にこちらで何か起きないか、うん、確認してから行く伊沢が手がかけままうん。ははっ早速疑問を覚えるようになったのかいでも少し遅かったね。い <coughs> ってらっしゃい、僕も追いかけるからあ、ま、この前のジャンケンのお返しだよ君はきっと平凡で幸せな世界で生きているんだろうけど。 아, 택티컬 로리 어그로 건는 스킬이었네. 와시 잠깐 얘도 잡아야 돼. 아저씨 또크 그, 코어 튀 있죠? 역시나. 아니, 아이언맨도 아니고 코를 달고 계세요 잘가 어, 다른 아이템은 없나? 어, 없어 보이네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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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저 박스 어디 아, 저기 있다 待い,いや大変だったよ。君が転送された後エネミーが湧いてさ、君を置いて逃げるわけにはいかないから戦ったけど、悪質なトラップだったみたいだね。いや、参った参った。<laughs> あんことあすことんで。まあその、なんだ帰りに何か起こりよ。ま 君というやつは鈍いんだか究極のお人よしなのか君といると楽しいなって思っただけさなんでこう予想を外してくれるのかな君はいろいろ試したくなるじゃない 와, 근데 회복도 진짜 빨리 줘. 챌리스 봐봐. 얘가 짱인데? 얘 최고야! 이 누나 최고야, 진짜! 길 놓친 거 없죠, 저 지금? 오케이, 다시 내려갈게요. 어디 아 여기 문 열린 건가? 잠깐, 어? 잠깐 상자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문 열린 거 같죠? 오케이. 아닌가? 여기 여기 왔던 길인가? 아니네. 여, 여기 길이 맞네. 아이 길이 맞네요. 놀래라. 어떤 길인 줄 알았어요? 이동. 와, 샷건이 둘이라서 소리가 아주 란하네 레인이랑 첼리스카랑 둘이서 샷건 들고 도, 돌아다니니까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와 <목소리도> 와. 와 아파, 아파. 아솔라고 움직여. 아 정말. <laughs> 아이참총못 쏘는 거 걸렸네. 아 이거는 이거는 너무 함정 티 난다. 와 빨리 들어와. 더와 더와. 이거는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함정이야. 아까도 이런식으로 있었어 막이 막을거같은거 하나있고 방에 덩그러니 상자가 가운데 있었단 말이야 역시! 역시 예상대로 와 개아퍼 나이스 한 번은 당하지만 두 번은 안 당합니다. 오 깜짝이야. 와 잠깐 이거 어떻게 되지? 다려아버리 생각해도 이거 먼저야. 이거 먼저. 뭐야 이거 누가 수리하는데? 아닌가 방금 체력이 찼었는데아닌가 잘못 봤나체력이 창과처럼 보였는데 네 어, 중량 초과다. <laughs> 잠시만요. トレジャーバックスはありませいい動きで、で嬉しいのです。あれここで行き止まり<ん>道を間違えたかしらいや、そういうわけじゃない。どうも、扉がロックされているみたいだ。なるほど。この扉を開くためには何か鍵となるものが必要ってことだね。でも そんな鍵になるものなんて心当たりがないわレイちゃん何か知らないうーん私は翻訳はできるのですが SBC フルーゲル内部については詳しくないのです何か見落としていたのかしらそれは考えにくいけどな <laughs> 一度部屋に戻って仕切り直そうみんなで考えれば。 이 아이가 보고 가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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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이가아고 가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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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쨌든, 가파시가가키가아닌가뭐가또있가보나 가보고 음. 가보고 가보고 고 가보고 가 一応うちのデイジーちゃんにも聞いてみたけどレイちゃんと言ってることは一緒だったわ私たちアファシスは SBC フリューゲル内部の翻訳機能を有していますですが SBC フリューゲル内部の構造についてはメモリが消失しているため把握しておりませんなるほどなまデイジーちゃんが言うなら間違いねえなどういうことです 私もいろいろな情報を探してみたんだけどアップデート直後で攻略の最前線だからダミーの情報も混ざっていて何が正しいのかさっぱりなのよねまあ最前線ならではの醍醐味だけどアルゴを当たってみるか情報が情報だけに高くつきそうな気もするけど。 여기선 왜케 우리한테 돈을 받고 팔라고 하는거야 어? 정보를 전작이나 다른 데서는 그냥 잘 줬는데 이 아르고씨는 알고있다고 생각해 이렇게 하면 안될거야 빨리 가야돼 뭐 기다려봐 나도 가야해 어떻게 크레하가 꽤 활발해지는거지 그치 확실히 엄청 즐거워하는 そう思わない s <S そうだね人は誰しも一番になれるかもという可能性を前にすると必死になるんじゃないかな君も早く言っておいでよ,どうしようたぬんはきのぶっきよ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 시가지에, 아르고 만나면 되는 거네요, 결국에. 情報が欲しいって飢えた顔をしてるね今日はキーボーも一緒だしお友達価格で5割増しかなどお,おいアルゴさすがに5割は買うわ私は冷静よ悩む時間がもったいないってだけ私たち攻略の最前線にいるのよ 今こうしてる間にも他の人に先を越されるんじゃないかって思うとクレよ。私誰にも負けたくないもの言うねその気概に敬意を表して適正価格で提供させてもらうよありがとうアルゴさんでもちょっと痛い出費かも攻略して手に入れた情報をオレっちに提供してくれれば儲けが出るくらいさ えっと SBC フリューゲルの扉を開けるためには各フィールドのボスを倒してカードキーを回収しよう<ー>なるほどてっきり俺たちに見逃しがあったのかと思ってたけどアバシスのパーツと同じようにカードキーも各フィールドに散らばってるって設定なのかそういうことだな SBC フリューゲルのアップデートと同時に ボスからのカードキーのドロップが開始されたってわけだ。さフィールド攻略中のプレイヤーが SBC フリューゲル攻略組に有利に出られる手段にもなる。あっそうか先にこっそりカードキーを集められるし、場合によっては攻略組に高値で売りつけたっていいしシー。うん。何もさ、ボヤベをしている時間はないな。早いところ、カードキーを集めよう。